오늘은 2019년 11월 14일 아침입니다. 동쪽 하늘에 태양이 아름답게 바다 위를 솟구쳐 올라 산 뒤쪽에서, 건물 뒤쪽에서 아름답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2014년의 대한민국 삼천리 금수강산은 저 밝은 태양으로 더욱더 생기 있게 동물들도 식물들도 바다 물고기들도 사람들은 물론이고 힘차게 활동할 것입니다. 동쪽 하늘에 아름답게 붉게 둥글게 힘차게 떠오르는 태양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봅니다. 태극기 교육원 원장 황선기가 2019년 11월 14일의 일출 모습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동쪽 하늘에 붉게 타오르는 저 태양이여, 대한민국 삼천리 금수강산을 아름답게 오늘 또 비춰주고 내일 또 비춰주고 연말 12월 달에도 비춰주고 2020년 새해에는 더욱더 아름답고 따뜻하게 비춰주기를 바라고, 대한민국 어려운 경제도 점차 나아지고 모든 국민들의 생활이 향상되는 아름답고 행복한 2016년이 될 수 있도록 밝은 태양의 모습을 보여주길 바란다. 태양아, 아름다운 태양아, 고맙다. 오늘 너의 모습 정말 아름답구나. 세계에서 제일 아름답게 떠오르는 2019년 11월 14일의 모습을 영상에 잠시 담아봤습니다. 태극기 교육원 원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였습니다. 점점 차가워지는 겨울 날씨. 오늘은 수능이 있는 날입니다. 영하 1도, 2도까지 내려가 있는 오늘의 날씨. 국민 여러분, 점점 차가워지는 겨울 날씨에 건강관리를 잘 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아름답게 붉게 동쪽 하늘에 떠오르는 태양을 영상에 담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황선기였습니다.